허허, 티라노, 샤벨, 케라토, 매머드! 트리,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급해? 어? 너 피자도 배달 안 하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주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다고요. 뭔데? 빨리 말해봐. 글쎄, 유라야놀자랑 투바앤이랑 함께 나만의 다이노코어 UCC 만들기 콘테스트가 진행된대요. 뭐라고? 다이노코어 UCC 만들기? 와우, 그럼 우리도 참가할 수 있는 거야? 절대 절대 우리가 빠질 수 없지. 예. 얼른 가서 유라 언니한테 물어보자고요. 친구들, 유라예요. 유라가 전에 막 다이노코어를 합체시켜서 울트라, 하이퍼, 얼티밋, 디버스터, 디세이버, 티라노 만들었던 거 기억하나요? 그래서 빰빠라빰빰빰빰 유라야놀자와 다이노코어 원작자인 투바앤과 함께 나만의 다이노코어 만들기 UCC 콘테스트를 열기로 했어요. 다이노코어 장난감, 곤지암 리조트, 스키 리프트권, 그리고 필립스 전동 칫솔까지 다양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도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하지. 너희들이 안 참여하면 누가 참여해? 다이노코어 시즌 원부터 쓰리까지 나오는 장난감을 모두 이용해서 참여할 수 있다고. 유라가 참여하는 방법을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야 돼. 먼저 영상을 찍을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촬영해 보세요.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유라는 혼자 찍기 때문에 셀카 모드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버튼을 누르면 시작합니다. 유라야놀자 나만의 다이노코어 만들기 콘테스트 참여! 제가 만들 다이노코어는 바로바로 헐크 디버스터 티라노입니다. 헐크 디버스터는 바로 영화 어벤져스 헐크 버스터에서 영감을 얻은 건데요. 음, 포인트는요, 디메트로돈을 이용해서 어깨와 팔에 웅장한 느낌을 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조립 과정을 보여줄게요. 먼저 플라시오가 필요하겠다. 플라시오로 하체를 만들 겁니다. 엄청 튼튼한 하체를 슉. 다리를 잡아주고 축축. 여기 플라시오를 떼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하체도 착. 여기 이대로 끝내면 재미없으니까 여기다가 플라시오의 머리를 붙여줘야겠다. 슈. 크로스! 이렇게 플라시오가 두 마리 붙으면 엄청 무시무시하겠지? 튼튼한 하체를 만들어주고, 음, 가운데 누가 오는 게 좋을까? 케라토, 티라노, 얼티밋, 디버스터 티라노를 넣어줘야겠다. 창! 여기에 트리를 숑! 음, 그리고 매머드, 너도 일로와. 숑! 좋아, 너희들이 이렇게 튼튼하게 받쳐줘야 돼. 여기에 디메트로돈으로 무지막지한 어깨를 만들 거니까 디메트로돈 슉! 디메트로돈이 하나 더 있는데 일로와! 하이퍼 디세이버에 있던 디메트로돈도 분리!
주먹을 넣고 착. 오, 좋아. 그리고 꼬리도 이 밑으로 응? 교차시켜서 한번 붙여줄까? 이렇게 차. 오, 여기도 차. 무기도 장착해줘야지. 음, 무시무시한 헐크버스터의 주먹이 나가신다. 주중 충. 알로사우루스 특을 뿅 끼워주고 하이퍼 디세이버 너도 일로 와봐. 슈.
우주의 평화를 위해 얼티밋 다이노 퓨전!
우와, 헐크버스터 완성이다. 무지막지한 어깨, 엄청 우람한 근육. 이 정도면 최강이겠지? 자, 이렇게 다이노코어 헐크 디버스터가 완성됐습니다. 디메트로돈을 이용해서 웅장한 팔과 어깨를 완성했고요. 플래시오가 두 마리나 들어가 있어요. 가까이 오면 공격하겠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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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뭐야? 오늘 다이노코어 너 왜 이렇게 요상하게 생긴 거야? 뭐라고? 요상하다고? 난 헐크 디버스터다! 헐크 디버스터? <laughs> 요상하게 생겨가지곤 넌 나한테 안 된다고. 뭐라고? 메가다이노? 내 주먹 맛을 봐야지 정신을 차리겠군. 다이노코어 헐크 디버스터 티라노 이그니션! 어둠을 불태우는 정의의 주먹 파이어 펀치! 포! 으, 돌주먹이잖아. 아, 아파. 깨갱 깨갱 깨갱. 하하, 메가다이노 나의 주먹 한 방에 쓰러져 버렸군. 우와, 다이노코어 헐크 디버스터 티라노 진짜 멋있다. 역시 내가 최강으로 잘 만들었다니까. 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한 후에는 두 번째, 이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계정이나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에 업로드해줄 거예요. 휴대폰을 이용해서 페이스북으로 들어가서 참! 영상을 올리실 때는 나만의 다이노코어 만들기 유씨씨라고 제목을 꼭 올려줘야 됩니다. 별표 땡땡! 세 번째, 이 영상 아래 댓글에 내가 업로드한 유튜브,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의 유알엘을 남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영상에 대한 소개와 함께 유튜브 댓글 아이디, 이름, 전화번호를 기재하고 업로드한 영상을 첨부해서 다이노코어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 했죠? 아이디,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첨부 영상까지 다 한 거 맞죠? 이렇게 유라처럼 댓글과 메일 접수를 함께 해야지 이벤트 참여로 인정되니까 댓글과 메일 꼭 잊지 마세요. 유튜브 댓글로 공유하고 메일로도 보내고 별표 다섯 개!
푸짐한 상품이 걸린 나만의 다이노코어 만들기 UCC 콘테스트 이벤트 참여 기간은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까지고요. 최종 우수작품 열 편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유라야놀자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열 분의 수상자들에게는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며 수상된 영상은 유라야놀자와 투바앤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고지해드릴게요. 어린 친구들은 물론이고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유튜브 창작자 여러분까지 모두 모두에게 열린 기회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